안녕하세요. 복잡한 시장을 아주 명쾌하게 풀어드리는 시간입니다. 오늘은요, 전설적인 트레이더, 바로 올리버 벨레스의 핵심 트레이딩 전략을 한번 파헤쳐볼까 합니다. 아니, 단 몇 가지 간단한 규칙만으로 시장의 흐름을 읽을 수 있다는데, 과연 그게 뭘까요? 벨레즈가 자기 마스터 클래스를 시작하면서 이런 말을 해요. 오늘 저의 목표는 여러분의 정신을 번쩍 들게 만드는 것이라고요. 와, 정말 대담한 약속이죠? 자, 도대체 어떤 시스템이길래 한 사람의 트레이딩 경력을 통째로 바꿀 수 있다고 주장하는지 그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자, 먼저 올리버 벨레즈라는 사람이 대체 누구인지부터 알아봐야겠죠? 우리가 왜 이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여야 하는지. 그건 바로 그의 아주 화려한 경력에 그 답이 있습니다.
이력을 한번 보세요. 정말 대단하죠. 구십 년대 초에 우리가 지금도 쓰는 스윙 트레이딩이라는 용어를 처음 만들어서 대중화시킨 장본인이고요. 구십팔 년에는 그의 회사가 미국 최고로 꼽혔고 급기야 천구백구십구 년에는 다우존스로부터 데이 트레이딩의 메시아라는 별명까지 얻게 됩니다. 이 사람의 시스템은 그냥 이론이 아니라 수십 년간 시장에서 검증됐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자, 그럼 이제 그의 비즈니스 모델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 시스템에서 가장 핵심적인 그리고 어쩌면 가장 흥미로운 부분이 바로 이 펀딩 트레이더 모델이에요. 핵심은 아주 간단합니다. 내 돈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돈, 즉 회사 자본으로 거래를 한다는 거죠. 벨레즈의 주장은 이겁니다. 어떤 프로 트레이더도 백 퍼센트 자기 돈으로만 거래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모델을 통하면 트레이더들이 뭐랄까 가족의 저축까지 끌어다 쓰는 그런 위험 부담 없이 오로지 자신의 실력만으로 레버리지를 일으킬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하면 펀딩을 받는 트레이더가 될 수 있을까요? 그 과정이 아주 명확하게 딱 정해져 있어요. 먼저 벨레즈의 시스템, 그러니까 전술이랑 리스크 관리법을 배우는 게 일 단계고요. 그 다음엔 오만 달러짜리 모의 계좌에서 자기 실력을 증명해야 합니다. 여기서 삼천 달러 수익 목표를 달성하면 드디어 오만 달러 실제 자금이 들어있는 계좌로 넘어가는 거죠. 자, 그런데 이 레벨 일 계좌 규칙을 한번 보세요. 진짜 흥미로운 부분은 바로 리스크에 대한 강조예요. 단순히 삼천 달러 벌어와라, 이게 끝이 아니라는 거죠. 더 중요한 건 뭐냐? 하루에 삼백 달러 이상, 일주일에 육백 달러 이상 잃으면 안 된다는 이 엄격한 손실 제한을 지키면서 아주 책임감 있게 돈을 버는 능력을 보여줘야 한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진짜 궁금한 거. 그래서 어떻게 거래하는데 이 질문에 답을 해봐야겠죠. 이 시스템의 모든 것은요, 벨레즈가 힘의 그림이라고 부르는 걸 찾아내는 데서부터 시작됩니다. 이게 바로 모든 거래의 기초예요.
벨레즈는 기술적 분석 도구를 아주 간단하게 만들었어요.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딱 이 세 가지만 있으면 된다는 겁니다. 이분봉 차트, 그리고 이십 기간 단순이동 평균선, 이백 기간 단순이동 평균선, 이게 전부예요. 그는 대부분의 다른 지표들은 오히려 뒤늦게 따라오는 후행성 지표라서 불필요하다고까지 이야기합니다. 이게 바로 가장 중요한 필터 역할을 하는 겁니다. 벨레즈는 거의 모든 수익, 구십 퍼센트 이상이 딱 이 두 가지 그림 중 하나에서 나온다고 단언해요. 즉, 명확한 상승 추세일 때 매수하거나 아니면 명확한 하락 추세일 때 공매도하는 거죠. 이 그림이 안 나오면 아예 거래를 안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힘의 그림을 확인해서 지금 시장이 어느 방향으로 흐르는지 파악했다면 그 다음 단계는 언제 진입할 것인가겠죠? 이 시스템은 아주 구체적인 두 가지 진입 전략을 제시합니다. 첫 번째 전략은 바로 컬러 게임입니다. 이건 일종의 전술적인 진입 방법인데요. 예를 들어 상승 추세에서 주가가 이십이평선 쪽으로 살짝 조정을 받잖아요. 그때 하락을 의미하는 빨간색 캔들을 이기는 녹색 캔들이 나타나는 바로 그 순간, 그러니까 녹색 캔들이 이전 빨간 캔들의 고점보다 더 위로 올라가는 그 찰나에 진입하는 겁니다.
두 번째 전략, 그리고 이게 보통 첫 진입 신호가 되는데요. 바로 파워 게임입니다. 이건 기관의 힘에 올라타는 거예요. 차트를 보다가 이동평균선 근처 sweet spot에서 아주 거대한 장대 양봉, 이걸 코끼리봉이라고 부르는데요. 이런 게 나타나거나 아니면 아래 꼬리가 긴 꼬리봉이 생기면 이건 큰 손들이 매수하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거든요. 바로 그 고점보다 살짝 위에서 따라서 진입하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벨레즈는 이 모든 시스템을 하나로 묶는 절대로 깨트려서는 안 될 세 가지 법칙을 제시합니다. 이게 진입부터 청산까지 모든 결정을 내리는 데 있어서 핵심적인 원칙이 되는 거죠. 한번 보실까요?
첫 번째 법칙입니다. 이십이 간 이동평균선과 함께 가라는 거예요. 절대 맞서 싸우지 말고요. 이십이평선이 올라가고 있다. 그럼 나는 매수자. 이십이평선이 내려가고 있다. 그럼 나는 매도자가 되는 겁니다. 아주 간단하죠? 추세는 친구니까요.
두 번째 법칙은 진입 위치에 대한 겁니다. 오직 이십 기간 이동평균선 바로 위나 그 근처에서만 들어가야 한다는 거예요. 이미 저 멀리 급등해버린 주식을 뒤늦게 쫓아가면 절대 안 된다는 거죠. 다시 내 자리로 돌아올 때까지 참고 기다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정말 기가 막힌데요. 바로 청산 전략입니다. 주가가 이십이평선에서 멀리 떨어졌을 때 바로 그때가 이익을 실현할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주가가 이평선과 너무 멀어지면 그건 더 가겠지 하고 욕심낼 때가 아니라 이제는 수익을 주머니에 챙겨야 할 때라는 명확한 신호인 거죠.
자, 정리해볼까요? 벨레즈는 다른 사람의 자본을 가지고 거래할 수 있는 아주 명확한 규칙 시스템을 우리에게 보여줬습니다. 이 틀 자체는 굉장히 구조적이고 체계적인 접근법을 제공하죠. 하지만 이 시스템의 궁극적인 성공은요, 전적으로 이 규칙을 얼마나 철저하게 따를 수 있느냐는 트레이더 개인의 원칙과 절제력에 달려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